오늘 눈이랑 또 날씨 조사를 했는데 눈이랑 비가 저녁에 또 온다고 하더라고요. 5cm가 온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실 때 바로 간다고요? <laughs> 네. 2부도 와요? 진짜요? 역시. <laughs> 네. 식사 맛있게 하시고, 네, 2부 공연도 봐주시고, 네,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. 준비를 너무너무 많이 했는데 오늘 너무너무 떨렸어요. 왜 그러냐면 <laughs> 송폼이 다 바뀌어가지고 첫 무대이니까 멤버들도 너무 떨고 저도 <laughs> 노래하면서도 너무너무 떨리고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함성과 호응 보내주셔가지고 저희들이 힘을 얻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다음 곡은 하트 발사라고요? <laughs> 네. 그 곡은 또 언젠가 또 할 것입니다, 여러분.